나주혁신FC 연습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입니다.
자, 말 많이 하세요. 자, 용병 오신 분들도 자기 팀이라고 생각하고 차세요. 많이 쳐.
아, 이거 고정시켜놔야겠다. 자. 방금 차신 분 이분이지? 아니야?
맞을걸?
맞지?
핑크색.
나 슛찬 사람 줌 좀 해줘야지. <laughs>
더 중요하지 그거.
그건 맞긴 한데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아, 공이 저기 있구나.
새끼 일 똑바로 안 하네.
근데 알바비 존나 많이 줘, 이거. 삼십 분당 오천 원이야. 아, 똑같은 거구나.
삼십 분이나 오천 원이면 씨발 사 쿼터까지 해주면은
최저 이만 원이지.
자발로.
근데 나 근데 오늘 아홉 시까지 다 찍어줄 수 있거든. 나는
난 못해.
아니, 다 찍어줄 수 있어. 나 여덟 시 반까지 가야 되지.
아마?
그럼 여덟 시 이십 분까지 나 도와줘, 촬영.
그럼 오천 원.
오천 원? 알았어.
나이스.
아!
아, 이렇게 벌려주고. 가비. 이분 잘 찍어줘야 돼. 이분 잘 찍어줘야 돼, 이분. 잘.
아이, 말 그만하시고 찍으시라고, 미친 새끼야.
요분 잘 찍어줘야지 돈 잘 받는다고.
아, 이분이 시키셨어?
<laughs> 아, 이분이 시켜줬어.
아, 오케이. 멋있게 찍어.
어. 이분 꼴 넣으면은 멋있게 시켜줘야 돼. 저 새끼 또 초코에몽 빨고 오네.
음, 네가 좋아했던 사람.
어디 갔냐고?
여기 있잖아.
<laughs>
아, 이 새끼 눈이 얼마나 안 좋길래. 나보다 안 좋으면 심각해. 너 마이너스야, 마이너스. 나 영 점 삼이야, 영 점 삼. 나 지금 네 얼굴도 안 보여.
줌. 이걸 안 해? 미친 새끼네 아주. 아, 맞아. 욕하면 안 되는구나.
나보다
어차피 줌해주고 있어. 아, 벌려주는 거 찍어줘야 돼. 아, 좀, 아.
아, 한번
아, 넓혀주고.
나 뒤에 있어.
음, 예. 나 심심해. <laughs> 나 존나 심심해.
말동무 해주고 있잖아.
야, 이거 찍어야 돼, 이거. 야, 이거 용돈 받아.
얼마 받아?
어, 풀타임 찍으면 사 쿼터까지. 어, 여자애 들어온다. 어, 나 공 어딨냐? 여기 있구나. 딱 주막도 해주고. 딱 좀 주고. 어이. 야, 여기 딱 줌 해주고.
그린팀 골입니다.
뭔 말할?
관리.
지금 안 찍히고 있어, 너. <laughs> 머리 살짝 보인다. <laughs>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 거 알지? <laughs> 윤석이 지금 박제된 거야.
모자이크 되는 거 아니야?
윤성아! 이거 유튜브 올라가! 어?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겨. <laughs> 어, 약간.
보였어?
아, 공대가
나 이 쿼터만 찍고 공대 갈까?
오천 원 받아가지고 반띵?
반티 할까요?
콜?
그럴까요? 아, 근데 오천 원 못 받아, 이러면. 한 쿼터 찍으면. 자,
야, 숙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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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.
어,
막았어? 와, 도대체 어떻게 막은 거야?
이걸 막아요.
타고 갈래?
애새끼들 내 거 자전거 타고 가냐, 설마?
거야.
어이, 나 공 못 봤다. 미안하다. 아, 이 쿼터 찍어야 돼.
우리 커트 찍어.
이, 아니, 이, 이번 쿼터 끝내야지 이거 갈 수 있어.
그런가?
어.
빨리 끝내자.
지금 개소리지?
이제 뭐 말할?
아니, 째면은 이 상태로 멈출 거야.
뭐 말할?
유튜브 올라간다니까요, 형.
유튜브 올라가요, 형들.
나 유튜브에 댓글. 이 새끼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아니? 거기 없는데, 가방. 저기 있는데.
저 있죠.
안 갈 거야?
이 쿼터 찍고 가야 돼, 갈 거면.
몇 분 지났냐?
그럼 몰라.
아, 그럼 우리 먼저 가 있어.
어?
근데 나 못 갈 수도 있는데.
라떼는요?
자, 확대해주고.
야, 그 새끼 부산행동 말했어. 잠깐 그 비행기 타고 날아다니는 거.
힘들어요. 힘들어요. 오. 되게 나 집중해야 돼. 요. 에이스야? 아, 공이 어딘지를 모르겠어.
영민아, 이거 우리 공 가지고 가 있을 테니까 갔다가 영민아 같이 올래?
아, 그래?
알았어.
아.
나 축구 가져간다.
아.
아니, 나 축구 가져.
왜? 왜? 어, 그래서. 나 지금 우리 학- 공대 갈 건데. 그 축구하는 애들이랑. 주한이, 박현민, 김도원, 김민기. 어. 공대로 가 있어. 축구를 해야지. 조기 축구하고 있는데요. 지금 삼 차에 있는 애들 말한 거야 방금. 근데 조기 축구하러 가. 아, 조기 축구하러 간대. 사, 그, 그 어디냐? 공대가 공대. 어.
얼굴 가려, 얼굴 가려.
아.
가려, 얼굴 가려.
이게 최고야?
아이, 미납 해줘야 돼.
야, 브라질리아 방송이다.
나 미납 환희가 결제해줬거든. 환희한테 너가 돈 보내면 돼, 이따가. 아니야, 상관없어. 미납 지금 없어, 지금. 아, 알았어. 아니면 나한테 보내가지고 내가 환희한테 보내줄게. 어. 아이, 참네. 힘들어요. 힘들어요. 지금 나 알바하고 있어, 알바. 카메라 알바. 카메라 알바. 우리 이만 원.
아니? 나만 이만 원 받지. 찍은 사람만. 그치, 개 아르지? 맞아, 개 아파 진짜. 사 쿼터까지 찍으면 개 아파 진짜. 근데 나 이번 쿼터만 찍고 군대 갈라고. 크로스. 자, 터치해주고. 아, 어?
아 진짜 읽지마 답장 안 돼.
어, 계집대 있어. 직구 보내. 내가 읽어주면 되지. 사이삼.
사이삼.
어, 일, 아, 이일이. 어. 아, 알았어. 아, 미나 없어. 아. 응. 아, 아, 내가 끊어야 돼.
아이씨.
I don't know. 난 형도랑 입튀기 하면 돼.
씨발 나는
어쩔 수 없어.
야이 개새끼.
다치 말래. 아저씨 패.
아, 이오브. 저 머리 개 아프겠는데? 저 보는 사람이 머리 존나 아파. 아, 근데 이 개집들 다 나오는데 괜찮냐? 모자이크 해주시겠지?
부상 조심. 부상 당하면 못 나가.
이것도 이런 거 아니야? 자르는 거 아니야? 통편집? 가능성이.
내 일 쿼터 통편집. <laughs> 일 쿼터 통편집.
뭐라고? 야, 야, 나 면회 온 거 같잖아.
응?
야, 야, 가자고.
<laughs> 왜, 왜, 왜? 아예 지금
이 쿼터만 찍으면 돼?
아, 이 쿼터만 찍고 갈라고.
몇 분 걸린대 이거?
어?
몇 분 걸린대?
삼, 몰라, 삼십 분?
지금 몇 분 찍었어?
몰라.
십일 분?
어.
그럼 십구 분?
모르겠다.
도원이가 축구 가져오대.
알았어. 내가 가방 좀 갖고 와줄래?
네가 가져가.
알았어.
네요.
은민아, 여기 버려버렸네.
어.
<laughs>
저 살려주세요.
뭘 살려줘. 니가 존나 늦게 오는 거잖아. 이거 안 했으면 어떡했잖아. 맞다 아니야?
강제로 했다고 나도.
왜?
어?
왜?
삼촌이 찍을 사람 없다고 나 찍으라고 했어.
그러면 그때 나갔으면 바로 찍겠어.
너 다 그 이거 하라는 다, 다음에 그 너 공대 가자고 했어.
그래?
어. 아! 아! 고추! 아 근데 다 찍히는데? 아 근데 그 <laughs>
무용? 그 제삼차 운동장이 그 필리핀인가? 빨리 빨리 빨리
가방 없어.
없다고. 가방 못 찾는 거 아니지 그냥.
아 없어 진짜.
아니 너가 그럼 찍고 있어봐. 그냥 잘 찍고 있어봐.
아니 나 못 찍어야.
아이씨 그냥 주민인데 이 주민이야. 너가 찍어볼래?
니들은 안 보여?
너가 찍어볼래? 이게 주민, 이게 줌, 이게 아 이게 줌이고 이게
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멀리.
어 이거 멀어지네. 잘 찍어봐. 야 그거 야 아니야.
아 형 너무 좀 했잖아. 여기보다 잘 찍는데. 이게 버려? 됐어?
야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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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승경주 오겠다. 빨리 너가 해, 너가 해, 너가 해.
잘 찍고 있었어?
오, 추워.
이게 어, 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잡아. 잡아!
이거를 이게 돌릴 때는 줌 아웃을 하면서 해줘야 돼.
뭐하냐? 가만히 다녀라.
장했네.
여매고 다녀라.
아, 계집들 때문에 지금 공이랑 피구공이랑 존나 헷갈려.
내가 뻥 차고 올까?
뻥 차고 와불어.
가갖고 일단은 트래킹 한 다음에 바로.
자, 이 형태로 이렇게 하면은
어딘데?
아, 갈까? 자, 이 상태에서 나 이거 맞추고 가면은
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